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기 있는 집이라면 무조건 있는 유모차. 유모차는 가격이 좀 있는 육아템이라서 가족이나 정말 친한 친구 아니고서는 선물 받는 경우가 별로 없고 직접 구매해야 하는데요. 종류도 브랜드도 다양해서 우리 집에 맞는 유모차 선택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저는 현재는 디럭스 유모차 사용 중이고 휴대용 유모차를 추가로 구매하려고 알아보고 있어요. 유모차 디럭스, 절충형, 휴대용 뭐가 다른지, 그리고 휴대용 유모차 뭐 살지 고민 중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유모차는 디럭스, 절충형, 휴대용으로 구분되는데요. 이거 이거 처음 들으면 뭔가 싶더라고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디럭스. 몸체도 바퀴도 크고 가장 안정감 있는 유모차로 신생아부터 돌 전후, 길면 두 돌 정도까지도 태우는 것 같아요. 안정감이 가장 큰 장점이지만 무겁고 크기 때문에 성인 남자가 접어서 들기에도 무겁고 승용차 트렁크에는 정말 간신히 실립니다. 유모차를 차로 이동할 일이 별로 없고 집 근처에서만 사용한다면 추천할 수 있죠. 그 다음은 휴대용. 이름 그대로 휴대성이 정말 뛰어나서 접으면 사이즈도 작고 무게도 가벼워서 기내 반입도 된다고 해요. 보통은 아기가 육 개월 이상부터 사용하는 걸 추천해요. 아무래도 흔들림이 좀 있고 아기 혼자 앉지 못하면 자세가 굉장히 불안정할 수 있거든요. 단점은 아무래도 안정감이 떨어진다는 거죠. 휴대용은 길면 네 살, 다섯 살까지도 사용한다고 하니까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 그렇다면 절충형은 디럭스와 휴대용의 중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휴대성도 어느 정도 있고 안정감도 어느 정도 있는, 한 손으로 폴딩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현재 당근으로 구매한 디럭스 유모차 잉글레시나 앱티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기가 구 개월이 넘어가고 날씨도 요새 너무 좋아지니까 바깥 활동이 많아지게 돼서 휴대용 유모차를 추가로 구입하려고 이번에 휴대용 유모차를 알아보게 됐어요. 보통 유모차는 디럭스에서 휴대용으로 가거나 절충형에서 휴대용으로 가거나 아니면 절충형만 사거나 휴대용만 사거나 이런 식으로 구매하게 되는 것 같아요. 다른 육아용품들도 그렇지만 특히나 유모차 같은 경우는 엄마 아빠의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고민하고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애기 데리고 나가는 거 좋아하고 차 타고 다닐 거다. 그러면 절충형에서 휴대용 또는 그냥 휴대용. 나는 집순이다. 그러면 디럭스에서 휴대용. 왜냐면 사실 아기 육 개월 전에는 유모차 태울 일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물론 집집마다 상황이 다르고 저는 집순이지만 너무 답답해서 애기 태우고 동네 카페를 가끔 갔는데 그때 유모차가 정말 유용했어요.
자, 자, 이제 드디어 휴대용 유모차 비교 가보겠습니다. 저는 영통 베이비하우스 가서 직접 태워보고 폴딩도 해봤는데 직접 태워보니까 그냥 인터넷으로 검색만 했던 거랑은 또 다르더라고요. 직접 가보고 결정하시는 거 추천합니다. 자, 그럼 이제 각 제품 장단점 빠르게 가봅니다. 첫 번째, 부가부 버터플라이. 먼저 이 제품은 폴딩이 쉽습니다. 저 혼자서 해봤는데 어, 쉽더라고요. 저 디럭스는 혼자서 잘 못해요. 그리고 무게, 이건 어, 칠 점 삼 킬로그램로 다른 휴대용에 비해서는 조금 무거운 편인데 그래도 디럭스에 비하면 가볍죠. 그 다음은 차양막. 이거 유모차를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 차양막의 기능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아기들은 조금만 햇볕이 와도 굉장히 눈이 부셔 하는데 차양막이 길어야지 짧으면 아기 그 시선 닿는 곳까지 햇볕이 가려지지가 않게 돼서 차양막은 무조건 긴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휴대용은 아기가 마주보기가 아니라 앞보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엄마가 아기가 잘 있는지 중간중간 확인하고 싶을 때 확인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 약간 그 모기장 같은 재질로 아기 확인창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굉장히 넓고 아기가 잘 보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 그 다음 벨트. 벨트가 착용하기 굉장히 편했고, 어, 안전한 오 점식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다음은 발판. 이 발판이 오 단계로 각도 조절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등받이 조절이 굉장히 쉬웠습니다. 당연히 핸들링이 좋았고 이 부가부 버터플라이가 무게감이 좀 있는 대신에 그 핸들링과 그 안정감이 좀 휴대용스럽지 않게 있는 걸로 유명해요. 그래서 물론 밖에서 밀어보진 않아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핸들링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 다음은 하단의 바구니가 넓고 많이 실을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휴대용 유모차는 오 킬로그램까지 가능하다고 하는데 부가부 버터플라이는 팔 킬로그램까지 가능합니다. 유모차를 써보니까 아기 짐 그리고 또 제 짐 이렇게 좀 짐이 상당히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하단 바구니는 저는 좀 넓고 무게가 많이 실릴수록 좋은 것 같아요. 그럼 단점! 단점은 등받이 각도입니다. 등받이 각도가 생각보다 많이 세워지지가 않아서 이렇게 아기들이 좀 크면 앞으로 막 나가서 보고 싶어하고 잘 안 기대어 있으려고 하는데 그게 조금 불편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간혹 기내 반입이 거부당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 case by case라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줄즈 에어플러스. 이 제품도 폴딩이 굉장히 쉬워요. 하지만 안전바를 이 제품은 이렇게 조금 접어준 다음에 폴딩을 해야 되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확실히 가벼워요.
육 킬로그램입니다. 차양막 길이도 길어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그런데 아기 확인하는 그 창이 조금 좁고 아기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은 벨트! 벨트 역시 착용이 편했고 안전한 오 점씩이었습니다. 그리고 발판 역시 있습니다. 그리고 등받이가 좀 부가부 버터플라이나 다른 제품보다 좀 더 푹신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기가 앉았을 때 좀 더 편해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아기가 말을 할 수 없다 보니까 정확히 아기가 어떤 느낌이었는지는 알 수 없었지만 좀 보기에는 조금 더 편해 보이는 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핸들링은 정말, 어, 이 줄즈도 굉장히 편했어요. 줄즈 에어플러스의 단점이라고 하면 등받이 각도 조절이 지퍼 형태로 되어 있어서 조금, 어, 소음이 발생할 수 있어, 있어요. 그리고, 어, 좀 엄마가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손으로 받치고 이 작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조금 불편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안전바를 별도로 구매해야 한다. 그렇게 되면 결국은 부가부랑 줄즈는 가격대가 거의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잉글레시나 뉴퀴드 투. 이 제품 역시 폴딩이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가장 가볍습니다. 큰 차이는 없지만 오 점 구 킬로그램라고 해요. 그리고 차양막도 만족스러웠고 핸들링도 만족스러웠어요. 요, 그래서 이 제품 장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될 수 있겠죠? 앞서 말씀드린 부가부나 줄즈에 비해서 한 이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한 것 같아요. 단점! 단점은 벨트였어요. 저, 제가 지금 디럭스를 잉글레시나 제품을 쓰다 보니까, 어, 이 부분이 역시나 불편하다고 느꼈었던 건데, 아기가 어깨끈을 이렇게 손을 끼워서 채, 채워야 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아기를 앉힐 때 팔을 이렇게 끼워 넣는 작업이 이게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는 다리 쪽만 디럭스는 끼워서 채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저한테는 조금 크게 다가왔어요. 여러분, 솔직히 요즘 제품들 다 너무 잘 나와서 단점이 별로 없어요. 가서 직접 태워보니까 뭐 살지 오히려 더 고민되더라고요. 저는 부가부랑 줄즈 중에 계속 고민됐어요. 사실 둘 다 너무 좋아서요. <laughs> 그래서 유모차는 특히나 구매하는 엄마 아빠가 어떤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벨트 착용이 편한가? 하단 바구니 용량이 큰가? 등받이 조절이 쉬운가? 이게 중요했어요. 그래서 부가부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부가부 디자인이 줄즈보다 개인적으로는 더 마음에 들었어요. 부가부가 요즘에 taupe 컬러가 나왔는데 그 색상 실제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럼 다음번에는 부가부 버터플라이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집 상황에 맞는 유모차 구입하셔서 아기랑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안녕!